벤자민 프랭클린의 부자 되는 길. 친애하는 독자에게. 흔히들 말하길 저자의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이 그의 글을 존경심을 보이며 인용하는 것만큼이나 큰 기쁨은 없다고들 하더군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들려드릴 사건이 제게 얼마나 큰 기쁨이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저는 말을 타고 가다가 어느 경매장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상인들이 물품을 경매하는 곳이었는데 많은 사람이 모여 있더군요. 아직 경매가 시작되기 전이었고 둘러선 사람들은 경기가 안 좋다며 이야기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허연 수염을 기른 검소하고 깔끔한 차림새의 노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아브라함 신부님, 요즘 세상에 대해 한 말씀 해주시지요. 무거운 세금 탓에 나라 꼴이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많은 세금을 저희가 무슨 수로 감당하겠습니까? 여기에 대해 조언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브라함 신부가 일어나 대답하더군요.
제게 조언을 구하신다니 간단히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가난한 리처드의 말 맞다나 현명한 사람에게는 딱 한마디면 충분하니까요.
사람들은 신부의 생각을 듣고 싶은 마음에 그의 주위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러자 신부가 말을 시작했죠.
여러분, 세금이 너무 무거워 고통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정부가 부과한 게 우리가 내야 할 유일한 세금이라면 그나마 쉽게 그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을 테죠. 하지만 우리에겐 그 외의 다른 세금도 많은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훨씬 큰 고통입니다. 우리는 게으름 탓에 2배, 자존심 때문에 3배, 그리고 어리석음 탓에 4배나 더 많은 고통이라는 세금을 내야 합니다. 이는 관리들이 깎아주는 것으로 부담을 덜어주거나 완화해줄 수 있는 세금이 아니죠. 하지만 현명한 조언에 귀 기울인다면 우리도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겁니다. 가난한 리처드가 말하듯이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 법이니까요. 제1장. 만약에 어느 정부가 국민들의 시간 중 10분의 1을 무조건 국가에 봉사하는 데 사용하게끔 강제한다면 그건 가혹한 정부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게으름은 많은 사람에게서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앗아갑니다. 게다가 태만은 질병을 유발해서 수명을 엄청나게 단축하기까지 하죠. 가난한 리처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게으름은 녹과도 같아서 노동보다 더 빠르게 우리의 몸을 갉아 먹어버립니다. 열쇠도 늘 사용하는 게 더 반짝이는 법이죠. 또한 리처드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당신의 삶을 사랑하시나요? 그렇다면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삶이란 시간으로 이루어진 것이니까요. 우리는 잠자는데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은 시간을 쓰고 있습니다. 가난한 리처드의 말을 기억하세요. 잠자는 여우는 닭을 잡지 않고 잠은 무덤에 들어가면 얼마든지 잘 수 있습니다. 리처드는 또한 말합니다. 세상에 시간만큼 소중한 게 없다면 시간을 허투루 쓰는 것보다 더 큰 낭비가 어디 있겠습니까? 가난한 리처드가 어디를 가나 하는 말처럼 잃어버린 시간은 다시는 찾을 수 없고 우리가 충분하다고 말할 때조차 시간은 늘 부족한 것으로 드러나죠. 그러니 모두 자리를 털고 일어나 목적한 바를 이루기 위해 움직여야 합니다. 부지런히 움직일수록 더 많은 일을 더 수월하게 처리할 수 있을 테니까요. 또한 가난한 리처드는 말합니다. 게으름은 모든 일을 어렵게 하지만 근면함은 모든 걸 쉽게 합니다. 늦게 일어나는 사람은 온종일 바쁘게 돌아다녀도 밤늦게까지 맡은 일을 해내기 힘들고 게으름 탓에 너무 느리게 일을 처리하면 가난에 따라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대가 일을 끌어가야지 일에 끌려다녀서는 안 됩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건강해지고 부유해지고 현명해집니다. 그러니 더 좋은 시절을 바라고 소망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더 근면해진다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을 텐데요. 근면한 사람은 소원을 빌고 있을 필요가 없고 희망만 먹고 사는 사람은 결국엔 굶어 죽을 겁니다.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고 내 땅이 없다면 남의 일꾼이 되어야 하죠. 또는 토지가 있다면 가혹한 세금이 부과될 테고요. 세상에는 사업을 하는 사람, 땅을 가진 사람, 천직에 종사하는 사람, 그리고 돈과 영예를 동시에 벌어주는 관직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따라서 누구는 사업을 굴려야 하고 누구는 직무에 맞게 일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토지든 직책이든 간에 우리가 세금을 낼 수 있게 돕지 못할 테니까요. 사람이 근면하기만 하다면 절대로 굶을 일은 없습니다. 가난한 리처드의 말처럼 일하는 자의 집은 굶주림이 들여다보기는 해도 감히 들어갈 엄두를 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법 집행관이나 경찰관도 그 집에는 들어갈 일이 없겠죠. 근면함은 빚을 갚아주고 절망은 빚을 늘리니까요. 여러분이 보물을 찾아낸 것도 아니고 유산을 남겨줄 친척 하나 없다 한들 그게 뭐 대수겠습니까? 근면은 행운의 어머니이고 하늘은 부지런한 자에게 모든 것을 주실 텐데요. 그러니 게으름뱅이가 자는 동안 깊이 쟁기질을 하십시오. 머지않아 내다 팔고도 남아서 집안에 쌓아둘 만큼 많은 옥수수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오늘이라고 부를 수 있는 시간 동안 열심히 일하십시오. 내일은 또 얼마나 많은 시간을 방해받게 될지 알 수 없으니까요. 가난한 리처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하루는 두 번의 내일에 버금가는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만약 당신이 종업원이라면 사람 좋은 주인에게 게으름 피우는 모습을 들키는 게 부끄럽지 않을까요? 혹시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의 주인은 아닌가요? 그렇다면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가족과 사회와 국가를 위해 해야 할 일을 잔뜩 쌓아두고 빈둥거리는 모습을 스스로에게 들키는 게 부끄럽지는 않은가요? 일을 할 때는 몸을 사리지 말아야 합니다. 고양이는 쥐를 잡을 때 장갑을 끼지 않는다라고 했던 가난한 리처드의 말을 기억하세요. 해야 할 일은 많은데 용기와 힘이 부족하다고요? 그렇더라도 꾸준히 매달려 보십시오. 반드시 큰 효과를 보게 될 겁니다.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고 하고 생쥐는 부지런함과 인내로 밧줄도 갉아 두 동강이 낼 수 있으며 거대한 참나무도 꾸준히 찍다 보면 언젠가는 쓰러지는 법이니까요. 그렇다면 잠시 여가를 즐길 틈도 없이 일만 하라는 건가요? 누군가는 이렇게 물어볼 것 같군요. 그런 분께는 리처드가 했던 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여가를 얻고 싶다면 시간을 잘 활용하셔야 합니다. 당장 1분 뒤도 알 수 없는 게 인간사인데 어찌 한 시간을 허비하겠습니까? 여가란 유용한 일을 하는 시간입니다. 부지런한 사람은 여가를 얻을 테지만 게으른 사람은 그럴 수 없겠죠. 리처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유로운 삶과 게으른 삶은 다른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아무런 노력 없이 부정직하게 돈을 벌어 살아가지만 그런 사람은 결국엔 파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편 근면함은 안락과 풍요와 존경을 가져다 줍니다. 쾌락에서 달아나면 그것이 여러분을 따라올 것입니다. 부지런히 베틀을 돌리는 사람이 더 큰 직물을 짜는 법이고요. 지금 제게는 양 한 마리와 소 한 마리가 있는데 모두가 저에게 마치 민사를 건네오거든요. 제2장. 하지만 근면함에 더해서 우리는 꾸준함과 신중함도 갖춰야 하고 한 곳에 깊게 뿌리내릴 줄도 알아야 하며 자신이 하는 일은 자신이 직접 감독하고 다른 사람을 너무 속없이 믿지도 말아야 합니다. 자주 옮겨 심는 나무와 자주 이사하는 가정이 한 곳에 오래 정착해 있는 나무나 가정보다 번성하는 경우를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이것이 가난한 리처드의 조언입니다. 그는 또한 이렇게도 말합니다. 세 번 자리를 옮기는 것은 화재를 당하는 것만큼이나 안 좋은 일입니다. 그리고 그대가 사업을 지키면 그 사업이 그대를 지켜줄 겁니다. 또한 장사를 망치려면 주인이 먼저 퇴근하고 그렇지 않으면 종업원을 먼저 보내십시오. 또 이런 말도 합니다. 쟁기로 번성하려면 그대가 직접 쟁기질을 하거나 최소한 붙잡고 있기라도 하십시오. 리처드는 또한 주인의 눈은 그의 양손보다 더 많은 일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력이 부족하면 지식이 부족할 때보다 더 큰 손해를 입게 됩니다. 또한 부리는 사람을 감독하지 않는 것은 지갑을 열어둔 채 그들의 곁을 떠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른 이의 손에 너무 많은 걸 맡겨두는 거야말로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종교적인 측면이 아닌 인간사에 관한 하는 믿음 덕분이 아니라 믿음이 부족해야 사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직접 사업을 챙기는 건 득이 되는 일이죠. 그러니 만약 충직하고 마음에 드는 종업원을 두고 싶다면 자신이 직접 스스로의 종업원이 되어야 합니다. 사소한 방치가 엄청난 피해를 불러올 수 있으니까요. 편자에 못 하나가 빠지면 편자를 잃게 되고, 편자 하나가 없으면 말 한 마리를 잃게 되며, 말이 없으면 병사는 길을 잃게 마련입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병사는 적에게 붙잡혀 죽게 될 테니 이 모든 게 말 편자에 박는 못 하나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 일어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제3장. 여러분, 지금까지 저는 자신이 하는 일에 관심을 기울이며 근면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근면을 통해 좀 더 확실히 성공하고자 한다면 검소함의 자질 또한 갖추어야 합니다. 사람이 벌어들일 줄만 알지 저축할 줄 모른다면 평생 뼈 빠지게 일만 하다가 동전 한 푼 남기지 못하고 죽게 될 것입니다. 식탁이 기름지면 남길 유산이 없는 법입니다. 게다가 많은 재산이 물건을 사들이는 데 소비됩니다. 여자들은 물레질이나 뜨개질 대신 차를 마시고, 남자들은 나무를 베고 장작 패는 일은 내팽개치고 술을 마시기 때문이죠. 부자가 되고 싶다면 돈을 버는 것뿐 아니라 저축도 생각해야 합니다. 인도가 스페인을 부국으로 만들지 못한 이유는 스페인의 지출이 수입보다 더 많았기 때문입니다. 값비싼 대가를 치러야 하는 어리석음을 고수한다면 여러분은 경기가 안 좋다거나 세금이 과중하다거나 부양할 가족이 너무 많다는 등의 불평을 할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여자와 술, 노름과 사기는 재산을 탕진해서 빈곤에 허덕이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악덕은 하나만 있어도 금세 두 마리의 새끼를 치게 마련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은 가끔 차 한 잔이나 약간의 술을 마신다고, 또는 좀 비싼 음식을 먹고 더 좋은 옷을 입고 이따금 유흥을 즐기는 게 뭐 그리 대수겠냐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을 기억하세요. 푼 돈이 새나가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가난한 리처드의 말처럼 조금씩 새는 물이 큰 선박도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또한 산의 진미를 즐기는 자는 결국 길에 나앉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바보가 잔치상을 차리면 현명한 자가 그 진미를 먹는 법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화려한 옷과 갖가지 장신구를 판매하는 곳에 모여 있습니다. 이름하여 모두 재물이라 부르는 것이죠. 하지만 재물을 제대로 간수 못하면 크게 낭패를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물건들이 싸게 팔리리라 기대하고 어쩌면 시세보다 훨씬 싼 값에 살 수 있을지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필요한 물건이 아니라면 아무리 싸게 산들 결코 싼 게 아닙니다. 가난한 리처드의 말을 기억하십시오. 필요 없는 물건을 사들이다 보면 머지않아 꼭 필요한 물건을 내다 팔게 될 것입니다. 그는 또한 말합니다. 아무리 저렴한 물건이라도 잠시 생각해보고 사야 합니다. 이 말은 값싼 물건은 겉으로만 그래 보일 뿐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싼 물건이라도 뼈 빠지게 고생해 버는 돈으로 그 값을 치러야 하니 득보다는 실이 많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리처드는 또한 이렇게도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싸고 좋아 보이는 물건을 사들이느라 신세를 망칩니다. 그리고 사고 나서 후회할 리 뻔한 물건에 돈을 쓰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하지만 경매장에서는 매일 이런 어리석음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다들 리처드의 달력이 충고하는 바를 염두에 두지 않기 때문이죠. 많은 사람이 몸에 걸칠 옷가지 때문에 배를 줄이고 그중 절반은 가족까지 굶깁니다. 리처드는 비단과 공단, 진홍빛 비로드가 부엌의 아궁이를 꺼트린다 라고 말합니다. 이런 것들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물건이 아닙니다. 생활의 편의를 도와주는 것도 아니죠. 하지만 단지 예쁘다는 이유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새 옷을 갖고 싶어 하는지 아시나요? 옷뿐 아니라 여러 다른 사치품들 탓에 점잖은 가문의 사람이 빈민으로 전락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전에 자신들이 경멸에 맞지 않았으나 현재는 근면과 검소함으로 삶의 입지를 다져놓은 사람들에게 궁색하게 돈을 빌릴 수밖에 없는 처지가 돼버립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서서 쟁기질하는 사람이 무릎 꿇은 신사보다 훨씬 고귀하다 라는 리처드의 말이 하나도 틀리지 않죠. 어쩌면 그들은 돈 버는 법은 몰라도 적으나마 물려받은 재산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겠죠. 날이 이리도 밝은데 밤이 올 리가 있어. 그깟 돈 몇 푼 쓴다고 문제될 일은 없으리라는 것이죠. 하지만 가난한 리처드가 말하듯이 쌀통에서 쌀을 꺼내기만 하고 생전 집어넣지 않는다면 곧 바닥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우물이 말라야 물의 소중함을 아는 법이죠. 하지만 그들이 리처드의 조언을 받아들였다면 이런 사실을 미리 알고 있었을 겁니다. 만약 당신이 돈의 가치를 안다면 가서 좀 빌려보세요. 돈 좀 빌리려다가 눈물께나 쏟을 겁니다. 그리고 리처드의 말 맞다나 그건 돈을 빌려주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빌려준 돈을 받아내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가난한 리처드는 한 발 더 나아가 이렇게 조언합니다. 옷차림에서 자부심 느끼는 걸 좋아하는 성격은 확실히 저주가 틀림없으니 화려함을 쫓기 전에 지갑부터 살피세요. 또한 자부심은 구걸하는 거지만큼이나 시끄럽고 그보다 훨씬 뻔뻔합니다. 비싼 옷을 하나 사면 그에 어울리는 물건을 10개쯤 더 사야만 구색을 갖추어 완벽하게 외모를 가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리처드가 말하길 첫 번째 욕구를 억제하는 게 뒤따르는 모든 욕구를 만족시키기보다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이 부자를 흉내내는 것은 개구리가 황소에 맞서겠다고 몸을 부풀리는 것만큼이나 실로 어리석기 그지없는 일입니다. 큰 선박은 먼 바다로 나갈 수 있겠지만 작은 배는 필히 해안 근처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어리석음에는 반드시 그 대가가 따르는 법이죠. 가난한 리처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부심은 허영을 점심으로, 경멸을 저녁으로 먹습니다. 또한 아침은 풍요와 함께하고 점심은 가난과 저녁은 불명예와 함께 먹습니다. 그러니 그토록 많은 것을 위험에 처하게 하고 많은 고통에 시달려야 한다면 외모에 대한 자부심이 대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것도 아니고 고통을 덜어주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의 장점을 돋보이게 해주기는커녕 시기심을 불러일으키고 불행을 조장합니다. 그런데도 이러한 사치를 누리고자 빚을 지는 것은 얼마나 한심한 짓인가요? 이번 경매에서는 6개월 외상으로 물건을 낙찰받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중 일부는 그 조건에 이끌려 이곳에 참석했을지도 모릅니다. 어디서 그만한 현찰을 구할 수도 없는데 지금은 그 돈이 없어도 된다니 얼마나 좋은 조건입니까? 하지만 빚을 지고 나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의 손에 여러분의 자유를 넘겨주는 꼴이니 채권자를 만나면 수치심을 느끼게 될 테고 그에게 말을 할 때는 두렵기까지 할 겁니다. 한심하고 처량한 변명이나 늘어놓게 되겠죠. 그러다가 서서히 진실성을 잃게 되고 최악의 경우에는 대놓고 거짓말을 하게 될 겁니다. 가난한 리처드가 말하길 첫 번째 악이 빚지는 것이라면 두 번째 악은 거짓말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거짓말은 빚진 자의 등에 업혀다닙니다. 하지만 자유롭게 태어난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과 만나거나 대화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거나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가난은 종종 인간에게서 모든 기개와 덕을 앗아갑니다. 빈자루를 똑바로 세우기란 힘든 법입니다. 만약 어느 나라의 왕자나 정부가 점잖은 신사나 숙녀처럼 차려입는 것을 금지하는 칙령을 선포하고 그 법을 어긴 사람은 감옥에 가두거나 노예로 삼겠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 것 같은가요? 내게는 원하는 대로 옷을 입을 자유와 권리가 있다고 말할 것 같지 않은가요? 그런 칙령은 개인의 권리를 침해하고 그런 정부는 독재 정부라고 반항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값비싼 옷 때문에 빚을 지는 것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그런 폭정치하에 몰아넣는 것이나 다름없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채권자에게는 고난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빚을 갚지 못한다면 그들은 여러분을 평생 감옥에 가두거나 노예로 팔아치워 자유를 박탈해버릴 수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은 물건을 살 때 값을 치르는 것에 관해서는 거의 생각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가난한 리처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채권자는 채무자보다 기억력이 좋습니다. 게다가 더 미신적이기도 해서 날짜와 시간을 철저히 지킵니다. 여러분이 채 깨닫기도 전에 빚 갚을 날짜가 다가오고 채 돈을 마련하기도 전에 독촉장이 날아올 것입니다. 또는 빚 갚을 날짜를 기억하고 있다 하더라도 처음에는 그토록 길게 느껴지던 기일이 점점 더 줄어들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극도로 짧게 느껴질 것입니다. 시간은 어깨뿐 아니라 발 뒤꿈치에도 날개를 달고 있는 것처럼 보일 겁니다. 그러니 부활절에 돈을 갚기로 한 사람은 사순절도 짧게 느껴지는 법입니다. 어쩌면 여러분 중에 어떤 이는 현재 사업이 번창하고 있으니 조금은 사치를 부려도 견딜 수 있으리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가난한 리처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과 욕망은 아낄 수 있을 때 아껴야 합니다. 아침에 떠오른 해도 저녁이 되면 반드시 지는 법이니까요. 소득은 일시적이고 불확실할 수 있지만 지출은 여러분이 살아있는 한은 지속적이고 확실합니다. 가난한 리처드가 말했듯이 굴뚝 두 개를 짓는 것이 굴뚝 하나에 계속 불을 피워 올리기보다 훨씬 더 쉽습니다. 그러니 빚을 진 채 아침에 일어나기보다는 저녁을 덜 먹고 잠자리에 드는 것이 낫습니다. 벌 수 있는 만큼 벌고 모을 수 있는 만큼 모으세요. 그것이야말로 여러분이 가진 모든 납덩이를 금으로 바꿔줄 철학자의 도리입니다. 그리고 그 도를 얻게 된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불경기나 과다한 세금에 허덕이는 어려움에 관해 불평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4장. 친구들이여, 이러한 원칙이 이성이자 지혜입니다. 하지만 근면과 검소함과 신중함이 최고의 덕목이라 할지라도 그것에만 너무 의존하지 마십시오. 하늘의 은총 없이는 다 부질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겸허히 하늘의 은총을 구하고 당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야박하게 굴지 말고 도움과 위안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욥은 시련을 겪었으나 후에 번창했음을 기억하세요. 이제 가난한 리처드의 말을 빌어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험은 좋은 학교이지만 어리석은 자들은 경험뿐 아니라 다른 어디에서도 배움을 얻지 못할 것이고 그건 의심의 여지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다른 이에게 조언을 구하지 않는 이는 도움도 받을 수 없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더 나아가 만약 여러분이 이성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이성이 여러분의 정강이를 걷어차리라는 사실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늙은 신부는 긴 연설을 마쳤습니다. 사람들은 신부가 들려준 원칙에 수긍했지만 마치 그 연설이 흔히 듣는 설교라도 되는 양 즉시 그 반대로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경매가 시작되자마자 그들은 흥청망청 물건들을 사들이기 시작했죠. 나는 그 훌륭한 신부가 내가 쓴 가난한 리처드의 달력을 매우 철저히 연구했으며 내가 25년 동안 이야기해온 주제들을 훤히 꿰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신부가 내 말을 자주 언급했던 게 사람들을 지루하게 했음이 틀림없지만 그 사건으로 내 허영심은 실로 큰 기쁨을 얻게 되었습니다. 물론 신부가 내가 했던 말이라고 언급한 내용 중에 실제로 내가 한 말은 채 10분의 1도 되지 않았으며 나머지 9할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세상 모든 곳에서 통용되는 격언을 모은 것이라는 점이 조금 양심에 걸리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것을 실천하여 더욱 모범을 보이리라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새 외투나 하나 장만하려고 경매장에 찾아갔던 것이었지만 낡은 것을 좀 더 입기로 하고 그곳을 떠나왔습니다. 독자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한다면 나만큼이나 큰 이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변함없이 여러분을 섬기는 리처드 손더스 올림.